안녕하세요. 비밀사주입니다. 오늘의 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랜 기간 해결되지 않았던 문제가 해결되어 새로운 전기를 얻게 될 것입니다. 이는 산 정상이 안개가 걷히면서 드러나듯 지금까지 가려져 있던 결과가 드러나는 것과 유사합니다. 금전운은 작업이나 투자를 깔끔하게 마무리하고 새로운 도전에 나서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 일을 동시에 추구하면 혼란만 가져올 수 있어요. 완료되지 않은 일을 두고 새로운 것에 집중하는 것은 위험하니까요. 애정운은 오늘은 별것 아닌 일로 갈등이 생길 수 있는 날이에요. 외부의 잡음에 휩쓸리지 않고 서로에 대한 신뢰를 높이는 것이 중요해요. 상대방도 당신과 마찬가지로 원하는 만큼 당신을 원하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행운의 색은 보라색입니다. 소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계획이 원대로 진행되고 경쟁 상대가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날입니다. 이는 많은 발전이 기대되는 때로 소망을 이루기에 적합한 순간입니다. 가족으로부터 좋은 소식을 듣게 될 수도 있습니다. 금전운은 큰 손해나 놓칠 투자 기회가 크게 보이지 않는 좋은 날이에요. 재물의 흐름이 유리하게 작용하고 있으니 자신감을 느끼며 용기를 내보세요. 애정운은 서로의 이해와 조화가 더욱 높은 날입니다. 사람 사이엔 항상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오늘은 서로의 마음이 맞닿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행운의 색은 초록색입니다. 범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편안한 환경에서 능률이 증가하는 날입니다. 불편한 마음이나 불편함은 작업의 효율성을 저하시킬 수 있으니 신경 써야 합니다. 금전운은 재물운이 좋은 날입니다. 직감을 믿고 자신의 판단에 따라 투자를 결정해보세요. 용기를 내면 큰 이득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변의 의견보다는 당신이 직접 경험한 것이 더 유용할 수 있어요. 애정운은 용기를 가진 사람만이 사랑을 얻습니다. 오해가 관계의 문제를 일으킨다면 오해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당신의 진심을 표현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을 찾는 길입니다. 행운의 색은 회색입니다. 토끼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몰두하고 있던 것에서 벗어나 기분 전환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초반에는 어려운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 전반적으로는 나쁘지 않은 날입니다. 꾸준한 노력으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금전운은 재물운이 좋은 날이니 이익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복잡한 문제도 해결의 길이 보일 것이며 당신의 행동에 따라 재물이 증가할 것입니다. 괴로웠던 일들도 깔끔하게 정리될 가능성이 있으니 이 기회를 잘 활용하세요. 애정운은 상대방의 말이나 행동에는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사람들은 완벽하지 않기 때문이죠. 만약 상대방의 말이나 행동에 불편함을 느끼면 그것을 솔직하게 표현해보세요. 행운의 색은 남색입니다. 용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일의 순서를 지켜 진행하는 것이 중요해요. 서두르다 보면 엉뚱한 일이 생길 수도 있으니 우선순위를 정하고 차분히 해결하세요. 중요한 일부터 처리하면 어려운 문제도 더 쉽게 풀리게 될 거예요. 금전운은 단순히 당장의 이익만을 쫓는 것은 시야를 제한하며 자신에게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자신감 있게 모든 상황을 판단하고 재물을 운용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로또를 사실 때는 친구에게 선물하는 것이 좋아요. 애정운은 오늘은 사랑이 점점 깊어지는 것을 몸으로 느낄 수 있는 날이에요. 상대방의 한마디에도 기분이 바뀔 수 있고 상대방이 어떻게 당신을 볼까 하는 생각이 중요해질 수 있어요. 행운의 색은 검은색입니다. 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어려웠던 문제들이 해결되어 느낌 좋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어려움을 극복하며 새로운 시작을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행동과 노력이 좋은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날입니다. 금전운은 재물운이 좋은 오늘, 로또나 투자가 유리한 시기입니다. 자신의 행운을 믿고 행동하면 이익을 볼 수 있어요. 직감을 따라 로또 번호를 선택하면 당첨 확률이 높아질 것 같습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작은 갈등이 발생할 수 있는 날입니다. 사소한 말 한마디가 큰 감정의 상처를 남길 수 있습니다. 서로의 일에 간섭하는 일이 잦아지면 상호 신뢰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분홍색입니다. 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기세가 상승하는 긍정적인 날입니다. 기다렸던 좋은 소식이 들리며 상황이 예상대로 잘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칭찬과 긍정적인 소문들이 당신의 기분을 더욱 좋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금전운은 오늘은 당신의 투자 방향에 대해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보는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아요.
당신이 지금까지의 판단이 올바른지 혹은 다른 관점이 필요한지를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운은 자신의 솔직한 마음을 전달하는 만큼 상대방도 더 큰 애정을 보여줄 거예요. 이러한 표현을 통해 사랑이 더욱 깊어질 거예요. 행운의 색은 갈색입니다. 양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상사나 선배로부터 칭찬을 받을 수 있는 날입니다. 자신의 능력을 펼칠 수 있는 기회이지만 동시에 주변과의 조화에도 신경을 써야 합니다. 금전운은 무리한 빚 지기보다는 알뜰하게 지출을 관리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좋습니다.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로또 번호를 선택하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네요. 애정운은 상대방이 다른 이성을 만나는 것은 오늘 생길 수 있는 문제 중 하나일 수 있어요. 하지만 이는 업무상의 이유나 친구 사이로 인한 만남이며 과도한 걱정은 필요하지 않을 거예요. 행운의 색은 하얀색입니다. 원숭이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하늘로 날아오르는 봉황처럼 행운의 날이군요. 의도치 않은 행동이 주변의 호감을 사며 당신의 명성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인자한 행동을 통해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은 도박과 급박한 투자는 피하는 것이 좋아요. 단기적인 이익을 바라지 말고 안정된 계획을 세우세요. 미래에 대비하는 것이 중요해요. 지금은 소비를 줄이는 게 좋을 거예요. 로또 구입도 자제하는 게 좋겠네요. 애정운은 과거에 대한 집착이나 오해를 피하기 위해 주의가 필요한 날입니다. 상대방의 과거를 현재와 연결시키지 말고 상대의 입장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게 중요합니다. 행운의 색은 노란색입니다. 닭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체력적인 면에서의 문제가 있었다면 회복되어 가는 날이 될 것으로 기대할 수 있어요. 현재 진행 중인 일로 인해 겪고 있는 스트레스도 이제 마무리되어 당신에게 더 안정된 상황을 제공할 것입니다. 금전운은 투자 방식에 변화를 주는 것은 새로운 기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고정된 생각에 갇혀있지 않고 새로운 전략을 시도해보세요. 이를 통해 더 나은 금전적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애정운은 오래 갈 수 있는 인연을 기대할 수는 없더라도 즐거운 만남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마음을 비우면 즐거운 데이트의 기회가 찾아올 수 있는 하루입니다. 행운의 색은 황토색입니다. 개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당신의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 움직이는 날입니다.
한자리에 머물러 있지 말고 적극적으로 행동하세요. 다양한 경험과 성과를 이뤄낼 수 있는 기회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금전운은 기대하지 않았던 곳에서 수익이 나오는 것은 당신의 발전을 돕는 밑거름이 될 수 있습니다. 좋은 조건에서 일하고 투자할 수 있게 되면 수익이 더욱 증가할 것입니다. 생각지 못한 수익으로 기분이 상승할 것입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당신이 진심으로 마음을 전하려는 모습에 상대방이 끌릴 것입니다. 당신의 솔직한 노력에 상대방도 당신에게 다가오려 할 것입니다. 지금 당장은 대답을 내놓지 않을지라도 당신의 애정에 응답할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베이지색입니다. 돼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정말 완벽한 하루가 될 것 같네요. 모든 것이 당신의 의지대로 흘러가고 있어서 기쁠 만한 상황이에요. 당신이 항상 바랬던 것들을 실제로 경험할 기회가 있고 그 결과는 예상 이상으로 좋을 거예요. 금전운은 투자나 사업에서의 위기는 종종 새로운 기회를 의미하기도 해요. 이를 기회로 삼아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준비하면 그 힘은 결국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애정운은 불안한 감정을 그대로 드러내기보다는 조심스럽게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상대를 믿고 배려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또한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이면서 일상을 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행운의 색은 금색입니다. 부적의 기운 가져가세요. 댓글에 카스트로폴로스 적고 소원을 빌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인생을 분석해드립니다. 나만을 위한 육십 페이지 분량의 사주 전자책을 제작해드립니다. 깊이 있는 분석을 통해 나의 운명을 해석하고 인생의 방향을 제시해드려요. 오직 나만을 위한 맞춤형 사주를 통해 삶의 힌트를 찾아보세요. 프로필 링크를 통해 나만의 사주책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